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오리온이엔씨에서 기-, 개발 실무를 맡고 있는 정현준 대리입니다. 오리온이엔씨는 원자력 엔지니어링 그리고 방사선, 방사선 분야에서의 어, 솔루션 전문 기업이고요. 창업한 지는 어, 이천십이 년에 창업했으니까 지금 십삼 년, 십사 년 정도 된 기업입니다. 어, 앞서 발표해 주신 분들이 굉장히 업력도 깊고 많은 인사이트를 주는 발표들을 해주셨는데 저는 거, 어, 거기에 많이 미흡하지만 또 실무자로서 또 드릴 수 있는 어떤 개발자로서 느낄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또 전달을 드리고자 하고, 이게 혹시 여러분께 도움이 된다면 굉장히 기쁠 것 같습니다. 발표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발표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어, 우선 간단하게 기술 개발 배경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지금, 어, 최근 들어가지고, 어, 원자력 산업과 관련된 뉴스가 많이 들리고 있습니다. 근 이, 삼 년 내에 많이 늘어난 것 같은데요. 근 이, 삼 년 내에 많이 늘어난 것 같은데, 어, 저는 여기서 가장, 어, 큰 영향을 미치고 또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원전 전주기 산업이라, 전주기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원전 전주기 기술은 이게 원전의 단순한 어떤 건설이나 아니면 뭐, 뭐 준공과 관련된 이런 부분을 떠나, 이런 부분을 넘어서 이제 실질적인 어떤 원전의 운영, 그리고 뭐 원료 제조나 아니면 뭐 유지 보수, 그리고 이제 운영 과정에서 나오는 핵연료 폐기물이나 다양한 폐기물들을 이제 처리하는 이런 전반적인 기술에 관련된 것들에 대한 전반적인 기술을 전주기 기술이라고 합니다. 지금, 어, 참조로 나와 있는 뉴스 기사들을 보시면, 어, 이제 기존에는 이제 유럽이나 서구권에서 이제 프랑스 정도만 이제 원전을 주력 에너지원으로 개발을 해왔었는데, 최근 들어서는, 어, 이제 오늘 이제 컨퍼런스의 어떤 테마이기도 한 이제 에이아이 기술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굉장히 에너지 수요가 늘어나서 이제 원자력이 그 새로 이제 주요 에너지원으로 각광을 받게 됐고요. 그리고 또 저탄소 기조와 함께, 어, 다른 기존에 좀 외면되어 왔던 원자력도 이제 탄소 저감을 위해서 이제 최근에는 그걸 외면해 왔던 유럽 업-, 유럽 국가들에서도 이제 원자력을 그린 에너지로 포함시키고, 또 관련 그 이제 멈췄던 원전 개발이나 아니면 신규 도입을 이제 영국이나 최근 영국이나 미국까지 좀 그, 어, 탈원전에 치중했던 나라들로 다시 이제 원전 시장으로 진입하려고 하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아. 네, 이 큰 기회 안에서 또 국내 원자력 산업계는 이제 어떤 성과도 얻었고 또 그 과정에서 한계도 있었는데요.
이 보도 자료를 보시면 이제 최근에 이 뉴스 기사를 보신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이제 최근에 유럽 이제 체코의 원전 산업에 우리나라가 이제 처음으로 이유권에 이제 진출을 한 낭보도 있었고, 또 그 과정에서 또 전주기 협력 협약식 같은 것들이 이제 개최되기도 했습니다. 이 전주기 기술이 굉장히 파이가 큰 편인데, 이 첫 번째 기술을, 어, 이 첫 번째 뉴스 기사를 보시면 이 규모가 약 육억 불, 그러니까 규모로 보면 이제 현재 환율까지 따져보면 아마 팔, 구천만 원 정도 될 것 같은, 아, 팔, 구천억 원 정도 될 것 같은데, 이제 실제 원전 준공 관련해서도 이제 수조 원에서 수조 원의 사업이지만 거의 딸려오는 이제 어떤 유지보수나 이제 오퍼레이터 교육 같은 이제 부대 사업들도 굉장히 큰 파이를 차지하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어, 이 과정에서 어, 국내 원자력 산업이 이제 쟁쟁한 해외 업체를 밀어내고 어, 선정된 이제 주요 강점은 사실은 우리나라가 이미 상당한 수준의 전주기 기술을 확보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국내에서는 이제 두산 엔지니어링이나 아니면 최근에 합류한 포스코 등 이제 대기업들을 주-, 위주로 해서 이제 원전에 들어가는 대형 기기나 어떤 특화된 기술들을 이제 지속적으로 개발해서 이제 전주기의 대부분의 핵심 기술들을 확보한 상태이고요. 또 미흡한 기술들도 이제 계속해서 확보해온 상태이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을 강점으로 삼아서 이제 경쟁에서 이겨서 이제 체코에서도 이제 원, 원전 사업을 수주한 낭보가 최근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계도 있는데, 이제 관심 있게 그 관련 흐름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과정에서 이제 웨-, 기존 이제 원자력 이제 특화 기업인 뭐 웨스팅하우스나 아니면 뭐 아레바 같은 이제 웨스팅하우스나 아레바 같은 이런 기존의 원전 시장의 강자의 기업들이 이제 국내 어 이제 국내 원자력 산업이 이제 사업을 수주하는 과정에서 어떤 기술료를 요구하거나 아니면 소송을 걸거나 하는 여러 그런 문제들이 크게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그런 문제들이 해결되고 나서도 이게 사실 이 원자, 원전에 들어가는 모든 기술이 백 퍼센트 국산화가 된 건 아니라서, 예를 들어서 안에 들어가는 내방사선 카메라라든가 아니면 뭐 중성자 반사재라든가 이런 자잘한 원, 또 일부 기술들은 아직 국산화가 미흡해서 전량 또는 대부분을 수입에 의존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원전 산업계는 여기 세 번째 보시는 기사와 같 기사에 드러나 있는 이제 세부 항목들처럼 이제 다양한 이제 미확보됐거나 미흡한 분 기술들을 이제 국내 중소, 중견기업과 협력 연구들을 통해서 확보하고, 또 선도 기술, 기술 선도가 가능한 부분은 이제 또 앞서 나가기 위해서 이제 다양한 이제 투자를 진행 중인 상황에 있습니다.
네, 저희 기업이 개발해온 기술들은 어떻게 보면 거기에 발을 맞춘 어, 그 중소기업을 중심으로 한 기술 개발의 어, 역사를 반영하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왼쪽에 위치한 여섯 개가 이제 핵연료 폐기물이나 아니면 뭐 원전 운영 또는 유관시설 운영 중에 발생하는 방사성 폐기물들을 담는 용기와 관련된 것들인데, 이제 그 밑에 적혀 있는 용어들이 이제 원자력 분야에 생소하신 분들이 많아서 이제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이제 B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핵분열성 폐기물, 굉장히 좀 위험한 폐기물들이 담기는 용기이고, 또 그보다 이제 준위가 낮은 뭐 폐기물 같은 경우에는 A타입 용기다, 아니면 또 액체성 폐기물이다 하면 또 액체 전용 용기나, 그리고 또 외부에 그냥 이백 리터 노란 일반적으로 보신 노란 드럼에 저장하는 폐기물도 있지만 좀 더 특수한 보호가 필요하다 하는 경우에는 에이치아이씨 고건전성 용기를 사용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방사성 동위원소들을 안전하게 운반하기 위해서 알아이 용기, 전용 용기들을 쓰기도 합니다. 이런 다양한 특화된 용기들을 저희는 개발했고요. 그리고 우측에 있는 이제 두 가지는 이제 원전 운영 중 발생하는 폐기물들의 부피를, 부피를 저감하거나 아니면 그것들을 이제 좀 덜 독한 물질로 이제 열분해를 시키거나 하는 이제 압축기 또는 플라즈마 분해로 같은 그런 기술도 저희는 개발을 했습니다. 그 다음은 어, 원전 운영 플랜트 관련된 기술들인데요. 이게 보시면 내방사선 카메라나 아니면 뭐 원전 취수구에 끼어드는 해양 생물체들을 긁어내는 클리너나 아니면 이제 연구시설에 들어가는 차폐창, 그리고 뭐 연소도 측정 장치, 그리고 화재 방, 화재 방지 건조기라든가 아니면 특수 리프터, 이런 다양한 기술들을 저희가 또 개발해 왔고요. 그리고 지금 맨 마지막에 위치한 저 장비에 지금 빨간색으로 강조 표시가 되어 있는데, 저게 오늘 발표 주제인 이제 원자로 하부 원격 샘플링 장비가 되겠습니다. 이제 간단하게 배경 설명을 드리면, 이제 원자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든 부분을 이제 전부 동일 재질로 만들지는 않고요. 이제 구조부를 형성하는 뭐 탄소강재나 저탄소강, 그리고 이제 그것들의 이제 부식을 방지하기 위해서 겉에 발린 어떤 cladding 재질, 그리고 거기에 이제 삽입되는 관들, 이제 다양한 이제 부품들이 있고 그것들의 재질이 다들 다양하기 때문에 그것들을 이제 하나의 일체된 seamless한 경계로 만들어주기 위한 다양한 이제 기술들이 적용되고, 그중 하나가 서로 다른 금속을 용접한 이종금속 용접 기술입니다. 이제 이 용접 같은 경우에는 이제 J-groove라고 하는 전용 용접 폼을 만들어서 용접을 하게 되는데, 이게 지금은 어 경험이 쌓여서 이제 상대적으로 안전한 재질을 사용합니다만 좀 예전에 지어진 원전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높은 진동과 고열과 또 장기간 운영에 노출되는 특성상 이제 인코넬 얼로이 육백이나 일팔이 용가재 같은 이런 재질들을 사용해서 옛날에 용접된 재질 같은 경우에는 어 붕산수가 그 장기 운영 중에 이제 발생한 크랙으로 이제 새어 나온다든가 하는 사례가 좀 발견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내 같은 경우에는 아직 이런 누출 사례가 이제 불거진 경우는 없지만 이제 예방적으로 이제 항상 주기적으로 비파괴 검사를 수행해서 이제 크랙이 발생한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먼저 어 예방적으로 하부에 이제 용접을 해가지고 누설을 예방적으로 방지를 한다든가 이런 조치를 선제적으로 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런 비파괴 검사뿐만이 아니라 사실은 이제 근본적으로 왜 이런 문제가 발생했느냐, 이걸 정확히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제 그 부식이 발생하거나 크랙이 발생한 부분을 이제 파괴 파괴 검사죠. 이제 샘플을 이제 떠내가지고 직접적으로 조사를 할 필요도 있는데, 저희가 개발한 기술은 이제 원전 하부에 들어가서 사람이 접근하기 힘든 환경에서 그걸 직접적으로 떠내는 기술입니다. 여기 왼쪽 아래에 있는 사진을 보시면 이게 원자로 뚜껑을 열어낸 상태에서의 하부 사진인데, 이게 보시면 바닥에 배치된 이제 요 노즐들이 보이시죠? 저 노즐이 이제 수심 수십 미, 아니 수심 십 수미터 밑에 있기 때문에 저걸 이제 원격으로 카메라에 의존해가지고 내려가서 장비가 채취를 해야 되고요. 어, 이제 그 옆에 보이는 사진은 이제 붕산수가 누출된 사진인데, 어, 저런 사고가 방지하기 전에 이제 원인을 파악하고 그것들이 이제 땜질을 하기 위해서 그런 원격으로 작업을 하게 됩니다. 네. 어, 이 지시부를 획, 이제 확인한 경우에 이제 장비가 들어가서 이제 채취를 하게 되는데, 이게 오른쪽에 있는 그림을 보시면 이제 녹색으로 표시된 부분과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녹색으로 표시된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대적으로 각도가 좀 넓어서 이제 샘플을 채취하는 전극이 굉장히 접근하기 용이한 부분인데, 반대로 이제 빨간 부분은 이제 각도가 굉장히 가파르기 때문에 이제 샘플을 떠내는 전극이 접근하기 굉장히 어려운 여건입니다. 이 첫 번째 문단에서 적색으로 표시된 문구를 보시면 이제 보트 형상 샘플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이제 고리 형태로 된 전극을 이렇게 어, 축, 특, 어, 일정한 축으로 이렇게 반원을 그리면서 이제 어떤 샘플을 이제 방전가공으로 떠내게 되면 이제 떠내진 샘플이 이제 일정 어떤 보트 형상의 그 조그마한 금속 시편으로서 떨어져 나오게 됩니다. 이제 아이스크림을 떠내는 이제 샤베트 아이스크림 같은 것들이 이제 떠내는 스푼으로 떠내는 과정을 생각하시면 이해하시기 편하실 텐데, 이게 아무래도 좀 넓은 데서 이 아이스크림을 떠낼 때 이게 용이하게 퍼지지만 이제 좁은 틈새에 스푼이 들어가서 떠내려고 하면 공간적 제약 때문에 어렵겠죠. 이제 그런 난이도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제 사실 이제 국외 유사 사례에서 이제 선진 기업들이 이제 그 좁은 구역에서 샘플을 떠내려고 했지만 이제 기하학적인 문제로 실패를 하고 어 또 국내에서도 그 과-, 국내는 이제 훨씬 기술 경험이 모자라서 이제 좁은 구역은 물론이고 넓은 구역에서도 아직 성공적으로 떠낸 사례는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이 기술 개발을 위해서 한수원의 연구 용역 수주를 받아서 이제 연구 개발을 시작하게 되었고요. 이제 여러 설계 요건들이 있었지만 이제 오늘 발표 주제에 맞춰가지고 핵심만 추려보자면 이제 카메라 화상에만 의존해서 이 원자로 하부까지 내려가서 이제 샘플 채취가 가능해야 하고요. 그리고 또 특히 이제 원자로에서 가장 바깥쪽에 위치한 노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파른 위치에, 어, 지금 여기 보신 오른쪽에서 빨간 부위처럼 가파른 위치에 있는 부분에서 샘플을 채취해야 되는데 저거, 저런 위치에서도 특수한 위치에서 샘플 채취가 가능할 것, 이런 요건으로, 어, 저희가 설계 요건을 정해서 개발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어떻게 보면 가장 핵심 설계 전략은, 어, 기존 이제 해외 채취 장비 같은 경우에는 원전 내부에 있는 거더들을 거치, 거치를 해서 이제 굉장히 거대한 고정 장치에 의존해 가지고 샘플을 채취하는 방식이었는데, 이 방식의 단점이 이제 원자로 내부 중심 쪽에 있, 있는 샘플은 쉽게 채취할 수가 있는데 외곽 쪽에 있는 샘플은 채취하기 어려운 한계가 있었습니다. 접근성이 어려, 접근성이 떨어져서 채취하기 어려운 한계가 있었는데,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채취 장비가 노즐에 이제 직접 안착해서 그걸 지지한 상태로 샘플을 채취하는 방향으로 이제 기술을 설계했습니다. 이 방법은 근데 이 사진이 그 문제를 나타내고 있는데, 이 가운데 보이는 이제 그림의 왼쪽은 어 이제 재질, 이제 실제 재질 정보가 입력되어 있는 모델이고, 오른쪽은 이제 내부 공극을 메운 상태로 이제 부력 중심을 나타내기 위해서 만든 이제 모델입니다. 그 왼쪽 같은 경우에는 내측에 이제 공극도 있고, 그리고 무거운 부품, 가벼운 부품도 있기, 혼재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무게 중심이 어딘가 위치할 것이고, 또 오른쪽에 있는 부력 모델은 또 부력 중심이 어딘가 위치할 겁니다. 이 두 중심이 서로 이격되어 있을수록 이 장비가 물속에서 이제 회전한 상태로 고정되게 되는 어떤 회전 토크가 발생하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가장 중요한 설계 요건 중 하나가 그 두 무게 중심과 부력 중심을 한 축으로 맞추는 것이었고, 그리고 다른 중요한 요건은 어, 부력의 힘과 이제 중량을 최대한 비슷하게 맞춰서 이제 노즐에 가해지는 부담도 줄이는 것이었고, 그리고 또 이게 이격이 축을 맞추더라도 두 축이 멀어지면 이제 이 장비가 똑바로 이제 자세가 복원되려는 힘이 세지기 때문에 이게 노즐에 접근할 땐 좋지만 이미 접근해서 잡은 상태에서는 노즐에 부담을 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걸 가볍게 이제 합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과제였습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설계 과정에서 어, 이제 솔리드웍스에서 이제, 이제 설계를 오랫동안 해보신 분들은 익숙하신 화면일 텐데, 이제 각 재질들을 이제 무게나 아니면 여러 물성들을 포함해서 이제 정의를 사용자 재질들로 정의를 했고요.
그리고 거기엔 이렇게 두 번째 사진처럼 이제 뭐 질량 밀도가 가장 중요한 자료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왼쪽에 이제 세 번째 사진에 위치하는 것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각 재질들이 저렇게 제품별로 들어, 부품별로 들어갔고요. 그리고 우측에 보이는 저 표는 이제 buoyancy, 그 부력 중심과 관련 정보를 보기 위해서 띄운 이제 material 정보인데 어, 저런 식으로 이제 솔리드웍스에서 배출, 어, 반환해주는 중심 정보들을 가지고 저희가 설계 기본 자료로 삼았습니다. 그런데 이 자료를 어, 시간 관계상 좀 넘어가면서 설명하겠습니다. 근데 이 자료를 이제 일일이 입력하려면 이제 너무 복잡하다 보니까 이제 솔리드웍스의 강점 중 하나로 생각하는데, 솔리드웍스가 이제 에이피아이 지원이 굉장히 강력한 편입니다. 또 이제 사용자 수가 많기 때문에 인터넷에서 검색해도 이제 관련 사례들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요. 그래서 어 지금 보시는 것은 이제 에이피아이 설명 매뉴얼의 예제인데, 이 매뉴얼을 참고해가지고 이제 각 물성들 강, 물성들을 자동으로 뽑아주는 스크립트를 짜서 이제 제품 이제 부품별로 돌아가면서 열고, 그리고 속성별로 이제 각 중량이나 아니면 무게중심이나 아니면 모멘, 뭐 관성 모멘트나 이런 특성들을 자동으로 떠내는 어, 스크립트를 짜서 이제 편하게 이 자료들을 취합을 했고요. 어, 또 이건 어, 제가 예전에 작성했던 코드를 혹시 챗 지피티로도 편하게 작성할 수 있을까 싶어서 최근에 테스트해본 사례인데, 어, 처, 이제 처음에 이렇게 간단하게 그 매뉴얼 링크를 하나 던져주고 이제 그 파라미터들을 뽑아달라고 요청을 한 상태에서 이렇게 초안 코드를 얼개를 굉장히 높은 완성도로 뽑아줬는데요. 하지만 이 코드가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아서 추가 문답을 통해서 뭐 버전 정의, 인터페이스를 지유아이로 띄워줘라, 그리고 인수를 씨오엠 폼에서 맞춰줘라 등으로 이제 추가적으로 문답을 거쳐서 작, 잘 작동하는 코드를 뽑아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얻어낸 코드를 가지, 어, 물성들을 가지고 이제 씨에프디 해석을 이제 조금씩 이제 피치 방향으로 물건, 물체를 돌려가면서 어, 측정을 했고요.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피팅을 해가지고 물속에서 이게 자세 복원 특성이 어떻게 되는지를 이제 해석을 통해서 파악을 했고, 그래서 이렇게 만든 이제 파악한 물체를 가지고 이제 시뮬레이터를 개발해서 이제 원격에서 제어를 하는 것처럼 이렇게 카메라 화상 기반, 그리고 시뮬레이터 quarter view, 이제 검증을 위한 quarter view 기반으로 이제 각각 어, 시뮬레이터를 개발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것들을 이제 조작하기 위한 하드웨어도 이와 같이 개발을 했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어프로치 단계, 이제 노즐에 이제 크레인에 의지해서 어프로치하는 단계를 이렇게 빨간색 참고선을 통-, 활용해 가지고 접근하는 과정을 어, 구현을 해서 어, 이렇게 정상적으로 안착하는 것을 확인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안착한 다음에 각 관절들을 움직여서 이제 실제로 샘플을 절단하는 경로를 이렇게 또 접근이 가능한 것을 시뮬레이터로 확인을 했습니다. 이렇게 실제 접근이 가능한 관절별 자세를 찾은 다음에는 이제 토픽, 이제 관절 자세를 나타내는 토픽에서 이제 에코 기능 등을 활용해 가지고 이제 최종 값들을 찾아내고 이게 그 찾아낸 관절별 파라미터들을 이제 실제 제품에 적용해서 이제 빠르게 목표 위치로 찾아가게 됩니다. 이건 저희가 개발한 장비에 붙어 있는 카메라인데 어, 이 시간 관계상 넘어가겠지만 이제 시뮬레이터가 필요한 이유가 사실은 이 사진이 굉장히 가독성이 낮기 때문에 시뮬레이터가 필요했거든요. 그 사진에만 카메라에만 의존해 가지고 접근하는 어, 실제로 샘플을 떠내는 게 굉장히 하드하기 때문에 저희가 개발한 장비는 이제 앞에 모사 장비 시뮬레이터를 통해서 먼저 이렇게 샘플로 채취가 가능한 파라미터들을 뽑아낸 다음에 그거에 맞춰서 운영을 하는 식으로 저희가 개발을 했습니다. 이거는 모사 실험을 위해서 만든 이제 실제 수중 시험용 피트고요. 이 피트 안에 이제 mock-up들을 설치하고 수중에서 이제 카메라나 아니면 여타 관절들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걸 확인하고 이제 맨 오른쪽 사진과 같이 굉장히 좁은 각도에도 전극이 잘 접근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작동하는 장비 이제 실증 시험 과정에서 이제 다양한 크기의 샘플도 오른쪽 사진처럼 이제 잘 떠낼 수 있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아, 시간 관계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과제는 어, 한수원의 이제 중소기업 협력 지원 과제 지원을 받아서 수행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